어운디.
What do you need?
현재 배속 네 배속. 자, 어벤져스 운빨 디펜스.
Finally.
아이언맨, 스파이더맨, 토르 있고요. 테란은 진동, 저그는 일반형, 프로토스는 폭발형이고요. 이렇게 있고요. 그냥 운빨 디펜스인데 그게 어벤져스입니다. 어라, 유. <clears throat> 소중대 오십, 칠십오, 백 퍼센트. 어? 진동형이 백오십, 이십오가 아니네? 백칠십, 오십이네? 근데 그 공격 속도는 다 똑같나? 공격 속도는, 아, 여기 있구나. 일, 이, 아, 같은 등급끼리는 공격 속도가 똑같네. 상성이랑 데미지만 다르고. 그러면은 데미지 높고 드라곤보다 많이 쓰는 게 이득 아니야? 똑같은 공속인데 얘는 데미지 사십육, 얘 오십이면은 어, 또르 천둥의 신. 어? 쉐 팔 점 육 퍼센트 확률. 인피니티, 얘가 뭐야? 울트론 팔 점 육 퍼센트. 아, 예, 영 점 구 퍼센트 인피니티 워 엔드게임 마블 얘네가만 스플래시가 있구나. 근데 일 업은 가성비죠? 일 원밖에 안 들어가니까. 십팔, 이십. 야, 이거 왜 이렇게 같은 노멀인데 왜 마린이 훨씬 좋냐? 공속은 같잖아, 사거리랑. 근데 얘는 소중대로 이제 백칠십오, 오십오, 얘도 소중대로, 아, 대중소로 백칠십오, 오십인데 스파이더맨 왜 이렇게 잘 떠? 삼 호까지 해놔야겠다. 음. 이게 사십일 라운드부터 사용 가능합니다. 타임스톤 뭐지?
일단 방어력이 아직까지 높지 않기 때문에 팔지 말고 쓰자. 방어력이 좀 높아지면 그때 팔자. 마크. 마린이 좋은데 진동형이 왜 이렇게 좋지? 이거 소형 유닛이 많이 안 나오나? 적으로? 소형 유닛이 많이 나오나? 모르겠네. 아, 이게 십 킬당 십 원씩 주는구나. 맞나? 다른가? 아, 십 원씩 주네. 이것도 보스 라운드 무조건 있을 텐데. 무조건인데. 이게 보스일 건데. 아마 내 기억엔 제가 보스인데. 아니, 뭐야. 얘 세 마리인데요? 아니, 뭐야. 이런 업을 좀 더 해줘야겠는데? 육 업까지 해줘. 칠백 딜. 업을 안 줄라 했더만 히드라가 흠. 어? 또 떴네. 어, 마린도 하나 떴다잉. 어, 마린이 확실히 데미지 높다. 그냥 소형 유닛이 많이 안 나오니까 데미지 높게 해놨나? 많이 나오는데 마린이 제일 세면은 마린이 제일 좋다는 뜻인데 그럴 리는 없. 아, 일단 구 업까지만 해놔. 아, 십 업 딱 찍어. 깔끔하게. 오케이. 업당 백이십오. 아마 이십 시, 이, 이, 에픽 뽑기권. 앤맨. 사거리는 몇인지 안 나와있네요. 에픽 플러스고요. 공속은 막 엄청 빠르지 않네. 근데 뭐 프리니까.
아마 이십 라운드에 보스 나올 듯? 딱 느낌이 이십 라운드 보스인데? 근데 잡겠지? 이 정도 스펙이면. 체력이 벌써 많이 넘어갔다고? 아, 이 사거리, 이게, 이 사거리가 이니까, 일이니까 일이 몇 정, 몇 칸인지 모르겠네, 사거리가. 씨, 일이 도대체 몇, 사거리 몇인 거야? 그냥 이 유닛의 기본 사거리가 일인 건가? 근데 이면은 두 배잖아. 그럼 말이 안 되잖아. 흠. 또 떴네. 방어력이 이십이네. 마인도 팔자. 어? 엔드게임, 러브앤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지. 교환도 있네. 같은 등급 다른 유닛 랜덤. 어? 나이스! 가차 성공. 배치 배치. 일단 하나 떴어. 에, 에픽 블, 에픽이 거의 엔드게임이랑 비슷하네. 엔드게임보단 낮고 인피니티 워보단 높네. 그 사이는 아니구나. 십오억. 짝수 맞춰. 십육억. 오케이.
지금 애들이 방어력이 이십이라서 이제 슬슬 공업 안 한 일반 애들은 천해야 하니까 천했고, 와, 히드라 아직 히드라 업그레이드 가니까 냅두고. 이게 엔드게임이 삼, 삼 중이잖아. 사거리가 삼이 정확히 여기서 여기까지 닿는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사거리 일이 두 칸인가? 이면은 네 칸이고 삼이면 세 칸이고 사면은 네 칸인가? 이게 사거리 한 칸이라 치고. 또 또 떴다리? 러브 앤 승드. 또 돌려야지. 이게 라운드가 팔십 라운드인데 삼십이 라운드인데 아직도 보스가 안 나왔다는 거는 보스 대체 언제 나온다는 거임? 어, 스플래시가 크구나 이제. 아, 이번에 이거 드라군 돌리면은 아, 뭔가 느낌이 쎄한데? 나올 것 같은데? 나왔네, 개꿀! 나오면 개꿀. 에픽 뽑기권 두 개. 힐라, 제인, 프로토스 유닛. 힐라 떴고요. 백 퍼센트 딜인데 단일이네요, 얘는. 스플이 없어요. 근데 대신 인스네어가 달렸네요. 제인 못 파나? 팔십네. 겉. 그리고 이게 사십일 라운드부터 이거 쓸 수 있다는데 이게 뭐지? 워프스톤? 일단 이십업 찍어놔. 근데 이게 공속이 생각보다 그렇게 막 차이 나는 느낌은 없다. 다 비슷비슷한 것 같다.
What is it now?
확실히 스플이 중요하긴 해.
사십일 라운드부터 워프스토 쓸 수 있다는 거는 그러면은 사십 라운드에 보스 나오나?
Call the shot.
음. 마음 같아서는 공업 삼십, 삼십오까지 그냥 때려박고 싶은데 그러면 돈이 이제 슬 비싸. 거의 스무 번, 아니 거의가 아니지, 스무 번 이상 뽑기 할 수 있는 돈을 써야 삼십억 하려면 보스다. 그냥 잡을 듯. 씨, 안 묻냐 왜. 공속이 막 엄청 빠른 느낌은 없단 말이지. 조금 잡지. 영 점 사 퍼센트 그래도 두 갠데. 어? 마크. 마크. Get out. Phase two. 타임스토리 개방됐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고? 가스가 없는데? 방 사십. 일단 삼십오 달리자. 너무 단단하다 지금 애들이. 야, 이거 스플 없으면 힘들겠는데? 오, 타노스 군함. 이거 원래 뭐 건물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안 보인다? 이십팔억, 이십구억, 삼십억 가자고. 그나마 스프리라 다행이다. 오케이, 삼십억 했고. 라인이 지금이랑 비슷한 상황만 쭉 유지된다고 하면은 업그레이드 일단 멈추고 유닛 뽑는 것도 맞는 것 같긴 한데, 결국에는 저 영 점 일 퍼센트짜리 얘를 뽑아야 하는데 사거리 전체.
저게 개사기일 거란 말이지. <clears throat> 일단 돈을 모아. 일단 모아. 타임스톤은 뭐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지만 가스가 없기 때문에. 가스 얻는 게 있나? 뽑기, 판매, 교환.
I'm listening.
헤이, 맛없네. 얘네 써야 해. 사백 딜 이걸랑. 사백 딜은 써야지. 어, 얻었다. 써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아, 랜덤 박스구나. 뭐가 나올지 모르나 보네. 좋은 게 나올 수도 있고 나쁜 게 나올 수도 있고 깡도 있구나. 아, 랜덤 박스구나. 뭔가 했네 난. 아, 근데 이게 박스 안에 뭐뭐 있는지 알아야지 재밌는데 난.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까는 것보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까는 게 난 더 재밌는데. 야, 얘네 체력 높구나 지금. 딜이 이제 애들 생각보다 센데 안 녹네 잘. 음, 슬슬 유닛이 쌓여요. 에픽 특권, 어? 아, 이런 거구나. 와, 대박이다. 여섯 장 썼는데 저거 하나 나왔네. 음, 오딘 세 개. 갑니다. 아, 갑니다. 아, 여섯 개 뽑아서 앤트맨 여섯 마리 나왔으면 레전드인데. 까비.
사십억까지 달리자. 유닛 뽑아보니까 생각보다, 음, 안 나오네. 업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사십억까지 찍자 그냥. 그게 맞다. 근데 보스가 건물형이면 인스네어는 라인한테 쓰라고 있는 건가? 건물에 안 통하는 거 보니까. 오! 히든! 닥터 스트레인지 일반형 스플래시 업그레이드 불가능. 오. 오, 아, 히든 유닛은 업그레이드 불가능이라서 그냥 일반형의 스플래시네. 와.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지요. 아, 이런 게 있구나. 와, 근데 이만 딜이면은 개사기인데요? 공속도 빠르고. 약간 이 히든 유닛이 마, 엔드게임이랑 마블 사이에 있는 유닛인 듯? 그런 느낌인데? 배틀크루, 아, 배틀크루저래. 캐리어. 일단 히든이 떴어요. 이만의 스플래시짜리 일반형 딜. 음. 신미네랄. 와, 꽝, 꽝이네, 거기, 씨. 야, 나 이렇게 보니까 타임스톤 잘 먹었는데? 처음에 꽝. 두 번째 에픽 뽑기권 세 장. 세 번째 아비터. 네 번째 신미네랄. 네 번 했는데 두 개가 좋은 거네. 좋은 거였네. 야, 이거 아비터 안 떴으면 위험했겠는데? 아비터 떴어, 떠서 이 정도지. 안 떴으면 이거. 아니, 방어력이 백육십이네? 오백씩 바뀌는구나.
야, 이거 가차도 엄청 중요하네. 타임스톤. 십 미네랄. 퍽! 이것도 사실 꽝이지. 일 뽑인데. 이십 미네랄. 퍽! 아, 이거 히든, 아. 닥터 스트레인지. 하나 더 안 뜨나, 닥터 스트레인지. 에헤이. 조금이라도 딜러. 에헤이. 과연, 과연, 뭐가 나올까나? 닥터 스트레인지 두 개 소리 질러요. 미쳤다. 이닥스. 제발. 마블 한 번만. 옌병. 하프로몸. 근데 엔드게임이, 아, 내가 엔드게임 유닛을, 아, 엔드게임이란다. 그 마블 영 점 일 퍼센트 유닛 못 뽑아봐서 얼마나 세려나? 히든이 기본 딜이 이만인데 어클 불가능이지만 그래도 히든이 아무리 좋아도 마블보단 안 좋겠지. 얘는 일단 사거리 전체라는 것 자체가 사기, 딜 로스가 없다는 뜻이거든. 어. 한 번만. 아, 아, 얘네 방어력 몇이니? 이백이십. 결국에는 뽑기에서 얻은 게 한 마리, 얘 하나 얻었네. 업그레이드는 할걸, 젠장. 그리고 이제 라클이 안 된다는 거 지금. 오! 와, 내가 근데 이걸 못 먹었는데. 영 점 구 퍼센트짜리 히드라를. 쟤 빼고 다 있어. 팔십 라운드가 망라인데 삼 라운드 남았고요. 라인사가 애매한데 이 라운드 남았는데 지금 오십 마리 넘어가서 스무 마리 카운트인데 그나마 스플이라서. 감라 망라 제발. 어? 그냥 사라지네? 안돼. 저작권. 어? 뭐야? 어, 무섭다. 유닛 다 사라지는구나. 못 잡을 것 같은데? 아, 이래서 마블 유닛이 필요하네. 존나 빨라서 무빙샷이 안 되네, 이거. 안 돼! 다 팔고 공업할걸.